여러분들은 지금 약 한 달 전인 오월에 눈가루가 흩날리는 토론토의 미친 날씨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성은 소, 이름은 라, 소라입니다.
Q
어, 오늘 낯빛이 심각하죠? 저도 지금 편집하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오프닝을 최대한 잘라 더빙으로 대신하오니 많은 양해와 광탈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오늘의 주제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바로 거울 없이 하는 메이크업입니다. 이미 다들 많이 다룬 챌린지긴 하지만 뭐 제가 하는 건 처음이니까요. <laughs> 그리고 화장하는 김에 나가서 청소할 때 쓰는 돌돌이도 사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무리 망해도 완성한 화장 그대로 나갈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Q
제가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앞에 카메라가 있고 제 앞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제 잠옷 이 거울도 치워버릴게요 이제. 자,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베이스 먼저 해줄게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외선 중요하니까. <laughs> 거울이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 허공을 보게 되네. 어떻게 발리는지를 모르니까 make sure 하기 위해 미친 듯이 그냥 두드려줄게요. 요즘 여드름이 난 데가 있는데 여기 지금 여드름 난 거는 아는데 턱에 좀 있고 이마에도 좀 있긴 한데 일단 눈 밑에 <laughs> 아니 이러다 눈 아래 바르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얼마나 발라지고 있는 거야? 어, 무서워. 그리고 턱 여기에 제가 지금 여드름이 났단 말이에요. 이걸 가려야 되는데 아, 손가락에 묻혀서 하면 되는구나. 바본가 봐. 바보가 아니지. 똑똑한 거지. 지금 생각했으니까. 이마 여기에 어, 누르면 아파. 여기 지금 여드름이 나고 있어요. 여기 퍼프 써서 이 유튜브 촬영하기 전에 샤워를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막 어려울 것 같진 않은 거예요. 사람이 약간 자전거 같은 것도 몸이 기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화장도 솔직히 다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화장만 한 게 몇 년인데 어느 정도 몸이 기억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나름 자신이 있습니다. 근데 또 너무 잘해버리면 재미없는 거 아니야?
Q
그리고 이제 쿠션으로 꼭꼭꼭 <laughs> 이게 얼마나 블렌딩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세게 때리게 되네요. 이렇게 치는데도 뭉칠 수는 없잖아요. 재밌네. <laughs> 재밌다. 이런데 코 커브 이런데 잘 해줘야지. 모공. 이 정도 두들겼는데 뭉쳤으면 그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얼굴이 아마 맥반석 계란이 됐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지금 분명히 엄청 아파 보이는 얼굴일 것 같단 말이에요. 가볍게 틴트 살짝만 바르고 가줄게요. 생기가 아주 소심하게 생겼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세팅을 해줄게요. 피니시 세팅 패 피니시 피니시 왜 이래?
Q
이거 이거 발음 해보세요. 엄청 어려운데? 피니시 세팅 팩트입니다. 보송보송하게 기름 터지는 것도. 자, 이제 쉐딩을 해볼게요. 한번 턱 베고 위로 블렌딩. 제가 그래서 정확하게 화장을 도대체 내가 내 얼굴에 몇 번을 해본 걸까 살면서 이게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좀 해봤죠. 몇 번이 나왔냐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일주일이 칠 일이잖아요.
저는 지금까지 화장을 총 천팔백칠십이 번을 해본 겁니다.
와우.
천팔백칠십이 번의 경력을 갖고 있는 제가 거울을 보지 않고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광대 쉐딩 해줄게요. 뭔가 얼굴이 기억해요. 그 브러쉬가 닿는 위치를 기억하는 느낌이야. 아주 익숙해. 살짝 불안하니까 한번 아까 썼던 파우더 브러쉬로 제가 배경에 천을 조금 걸어봤어요. 살짝 더 깔끔하지 않나요? 책장씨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요?
큐.
제 이 헤어라인 고민인 거를 이 어퓨, 옛날에는 저 쉐딩으로 했었잖아요. 클래스가 달라요. 이거는 진짜 완벽하게 나의 땜빵을 다 가려줄 수 있는 완전 헤어 빡빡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살짝만 묻혀서 여기, 여기에 하는 거니까 콕 해서 비벼! 비벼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비벼.
비벼?
그냥 비벼.
막 비벼.
<laughs> 졸
환상!
웃기네. 나만 웃겨? 여기도 비벼. 여기도 꼭 하고 비벼. 네. 알아서 괜찮게 됐을 거라 생각합시다. 이 쉐딩을 전체적으로 싹 묻혀가지고 헤어라인을 살짝 블렌딩을 시켜줄 거예요. 네, 이러면 자연스러워졌겠죠? 쉐딩도 할게요. 여기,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눈 앞에랑 눈썹도 한번 쓸어주고 여기, 여기. 지금 코만 쉐딩 엄청 돼가지고 코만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코 쉐딩까지 해줬고요. 적당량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에 펴바릅니다. 제가 요즘 아주 행복하고 에너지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편집하고 난 이후로는 핸드폰 하는 게 재미가 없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게 있을 수 있지? 이런 느낌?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 찾, 찾는 것도 진짜 힘든 일이잖아요. 이 컬러를 음영으로 넣어줄게요. 슥슥 그냥 눈두덩이 전체에 애교살이랑 삼각존도 슥슥. 지금 오는 느낌으로는 음영이 충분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전혀. 한 번만 더 그럼 발라줄게요. 삼각존, 애교살. 그리고 그냥 블렌딩 브러쉬로 또 쓱. 그리고 납작 브러쉬로 이 갈색 해줄게요. 아이씨, 모르겠다. 어떡하지? 그냥 해. 그냥 가. 천팔백칠십이 번의 경력을 믿는 거야. 느낌 아니까. 전혀 모르겠다, 느낌. 무슨 느낌이야 이게? 아, 망한 느낌이야. 걱정이 될 땐 블렌딩을 해주면 되죠. 이런 총알 브러쉬로 방금 바른 데를 좀 비벼줍니다.
큐.
제가 애교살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건데 내 애교살 그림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느낌상으로는 지금 딱 여긴데, 그죠? 내 얼굴 촉감으로는 지금 딱 여기야. 여기도 느낌이 딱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해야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근데 이거 애교살 작업은 원래 되게 섬세하게 해야 되는 거라서 이거는 거울 보고도 아씨 어떡하지? 여기 몰라 몰라 난 몰라. 여기도 애교살 이상한데 그어진 것 같은데? 애교살 애교 애교살. 아, 망했다 망했다. 몰라. 어, 애교살이 그려졌나요? 저는 모르겠네요.
큐.
뷰러하고 갑시다. 분위기 전환은 뷰러가 짱이지. 살 찝는 거 아니겠지? 뷰러. 아! <laughs> <laughs> 이건 거의 그냥 속눈썹 쥐어 뜯기 아닌가요? 응? 감이 안 오는데 속눈썹이 어디 있는지 전혀? 응? 응? 찝히지가 않는데? 어딨어 속눈썹? 뭐야? 어딨어 속눈썹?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찝었다. 됐다 됐다. 어, 느낌 잡았어. 느낌 잡았어. 어, 이쪽 완전 느낌 완전 잡았어. 완전 지대로야 지금. 뷰러 속눈썹. 오케이. 이렇게 해줬으면 점막, 아, 점막을 채울까요? 네, 점막 채웁시다. 까짓거 뭐 점막도 채워버리지 뭐. <laughs> 실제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얼마나 어려운지. 너무 잘해버리면 재미없는 거 아니야? 와, 점막 모르겠다. 아! 어, 안 되겠어요. 포기. <laughs> 렌즈를 찔렀어요, 방금. <laughs> 그냥 라이너만 그려줄게요. 이 맥에서 이 어두운 색깔만 써줄게요. 뿅뿅뿅뿅 묻혀가지고. 어씨, 어디, 어디, 어디일까? 어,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이럴 땐 또 과감하게. <laughs> 망한 느낌. 과감하게. 저 저번에 보셨죠? 그 눈꼬리 집착 쩌는 거?
자기 자신을 놓아야 해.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이렇게 어떻게 그려지는지도 모르게 엉망진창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마스카라는 네, 이렇게 눈을 이렇게 뒤집어. <laughs> 뭐라는 거야? 에, 이, 다 묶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못생겼을 것 같아 지금. 천팔백칠십이 번의 경력 할 수 있다. 에. 와우, 어쩔 수 없다. <laughs> 애교살 그림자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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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애교살에 이 펄 진짜 예쁘거든요? 이런 스펀지 팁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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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살 삼각존 얘 납작 브러쉬에 많이 묻혀서 느낌적으로 여기 여기도 삼각존 여기 블렌딩 브러쉬로 쓱쓱쓱쓱쓱쓱쓱쓱 와, 내가 화장을 이렇게 대충 하게 다니. 이 갈색으로 아래 속눈썹 뷰러를 해볼게요. 갑니다. 어, 되는 느낌이야. 이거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위험한 것 같아요. 모르겠다 모르겠다. 밑에 마스카라는 어, 아래 속눈썹 살짝 살짝 쓸어줍니다. 앞에까지. 지금 얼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웃으면 안 돼. 어, 어떡해. 방금 묻은 느낌 났어. 어떡하지? 대충 여기였던 것 같은데. 네. 음. 눈썹은 아까 했던 이 파우더로 해줄게요. 일단 빗어. 빗어서 느낌을 보는 거예요. 땜빵 먼저 채웁시다. 땜빵은 내가 진짜 맨날 채웠으니까 거울 안 봐도 땜빵 채울 수 있겠지 뭐. 땜빵 한 요쯤인 것 같은데?
Tell him, Murph.
여긴 것 같은데? 아닌가?
Make a mistake, Murph.
대충 <laughs> 이렇게 하면 땜빵 가려진 것 같은데? 아닌가?
와, 눈썹이 진짜 어렵구나. 뭐 전혀 모양을 모르겠네. 앞에는 그냥 대충 이렇게 쓸어서 <laughs> 스크류 대충. 문제는 이쪽인데 이쪽이 눈썹 산 쪽이 숱이 없단 말이에요. 그게 한 요쯤인 것 같은데? 아닌가? 몰라. 채워. 이제 입술, 입술 발라줄게요. 저 이거 인생 이템 안 된 것 같다 그랬잖아요. 근데 <laughs> 이제 와서 인생 이템인 것 같아요. 약간 베이스로 깔기 제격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입술은 쉬워요. 손가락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 입술 중앙에만 살짝 바를게요. 블러셔는 이렇게 핑크색 부분만 묻혀서. 네, 다 했나? 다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제 얼굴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오! 이쪽은 라인 진짜 잘 그렸네. 완전 잘 그렸는데? 근데 이쪽에서 너무 소심했네요. 아! <laughs> 이거 땜!
Q.
이거 뭐야? 땜빵 여기 있다 이러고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눈썹은 괜찮다. 아, 땜빵만 잘 가렸어도. 천팔백칠십이 번 이거 허투루 했네. 밖에 막 못 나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이 땜빵 빼고는. 만족! 이 정도면 점수 한 칠십 점은 줄 수 있지 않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알려주세요. 댓글로. 네, 앞머리를 한다고 갔다 왔는데 아, 옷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조금만 밀어! 사실 이 티셔츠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뒤에랑 세트로 주름이 저희, 져 있는 이 티셔츠 Don't act like you're not impressed. 혀 굴리니까 재수없죠? <laughs> Impressed를 한국어로 뭐라 할까? 그 약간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이어서 보자마자 약간 우와 대박 약간 속으로는 이렇게 놀랐는데 안 놀란 척 하지 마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사실 살 때 그런 생각도 했어요. 여기 앞에 가슴팍에 적혀 있으니까 사이즈 좋으신 분들이 입으면은 약간 그런 의미가 <laughs> 될 수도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적혀 있는 거냐면 뒤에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I own the city. 이 도시를 내가 소유하고 있다. 내가 토론토의 소유자다. 뭐 서, 서울 가면 내가 서울을 소유하는 거. 저번에 돌돌이 사러 갔는데 리필이 없었거든요. 오늘 가서 돌돌이 없으면 어떡하지? 행운을 빌어주세요. 제발 있기를. 나가봅시다. 돌돌이 찾아서. 여기는 지금 다 이렇게 패딩을 입고 다녀요. 달라라마를 갑니다. 약간 한국으로 치면 다이소 같은 데예요. 되게 뭐가 많아요. 헤어밴드부터 비타민부터. 어, 리필! 대박. 횡재했다. 사재기 해야겠다. 몸매들한테 아주 이쁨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손을 씻어야죠. 그러면 오늘도 제 메이크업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돌돌이를 살 수 있게 여러분들이 행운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